동복이랑 하복이가 최근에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다이어트 사료를 급여한 지는 꽤 오래되긴 했는데 효과를 보지는 못했어요. 동복이 하복이처럼 체중관리로 고민 중이시라면 영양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메디솔브에서 판매하는 씨엘에이 액상형 영양제인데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기초대사량을 증가시켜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메디솔브는 반려동물과 함께 건강하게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반려동물의 웰에이징 솔루션을 제공하는 브랜드로 믿고 먹일 수 있는 브랜드예요. 물에 희석 가능한 액상 형태라서 급여가 용이하고 반려동물도 섭취가 편할 뿐만 아니라 다른 형태보다 흡수가 더 잘 된답니다. 저는 츄르에다가 섞어서 줬어요. 체중에 따른 일 일 권장 급여량은 제품 박스 옆면과 상품 페이지 하단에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참고해주시면 돼요. 냥이들이 항상 먹던 사료, 물, 간식 등과 함께 먹을 수 있어가지고 기호성이 정말 좋습니다. 주성분인 씨엘에이는 홍화씨에서 추출한 식물성 원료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다이어트가 필요한 댕냥이들 모두 자주 먹는 간식에 이렇게 간편하게 뿌려서 체중관리 한번 해보세요.